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속보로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한교총이 엠오유로 협력하기로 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어, 오늘 마침 방금, 어, 이제 십오 일이죠. 어, 씨씨엠엠, 어, 빌딩에서 이 더블유이에이의 총회에 대해서 조직위원이, 조직위원회가 마침내 출범을 해가지고 조직되어지고 확정이 되어지고 있는, 자, 이런 소식을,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에서 방송에서는 이렇게,
내년 오월 서울에서 개최 예정인 세계복음주의연맹 더블유이에이 총회에 협력할 뜻을 비췄습니다. 한교총은 어제 천안 백석대학교에서 상임회장단 회의를 진행하고 더블유이에이에 대한 회원
예, 다음에, 에, 더블유, 어, 이제 한교총이 내달, 어, 다음 달에요. 이제 새로운 임기자가 나오는데 거기에서는 통-, 합동측의, 에, 전직 총회장이나 현 총회장을 추천을 받아서 결국은, 어, 오정호 목사, 새로남교회의 목사가 이제 내정이 되었다 하는 그런 소식도 있습니다. 자, 이게는 이제 굿티비에서는요, 한교총은 내년에 한국에서 개최될, 내년에 또 오월달이라는 말이 있고 시월달이 말이 있습니다. 개최될 학질대 세계복음주의 연맹 더블유이에이 정기총회에 협조하되 참여 여부는 각 교, 각 회원 교단의 입장을, 자, 각 회원 교단들이 여러 가지 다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이 협력만 하고 입장은 서로 간에 존중하기로 했다. 장, 어, 종현 대표회장의 말은 견해가 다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교리가 전통이 역사가 구원 주는 것은 아닙니다. 교리가 구원을 주는 데는 상당히 영향이 있는데요. 한교총이, 어, 우리 한국 교회의 대표인데 업무 협약을 맺어서 협조해줘서 이, 이, 어, 일을 도두어 주자는 의미입니다. 다른 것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발표를 하고요. 자, 여기에서는 또, 예, 이 더블유이에이가, 어, 이 협력을 맺고 교류한다는 것과 한기총, 한교총에서 예장, 어, 학사가 한교총 대표장으로 내정되었다는 것이, 에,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는 내년에 동시에 그 형이 되는 오정현 목사, 사랑의 교회 목사는 내년 더블유이에이 총재로 나서는 대회를 거의 확정이 되어진 것 같습니다. 대회를 유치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씨씨엠 빌딩에서, 어, 조직위를 오늘 발표를 하게 되었다 하는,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 이, 어, 이렇게, 에, 그 더블유이에이 총회 조직위를 마침내, 에, 조직위를 출범을 했는데요. 이 리더십에 대한 우려, 우려를 검증을 할 것이다. 자, 이런 것으로, 어, 여기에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씨씨엠엠 빌딩, 어, 여의도에서 오늘 모였는데요. 예배를 하고 나서 조직위원회 주연종 목사가 조직위 기획위원을 또 맡았네요. 사회를 보면서 한국교회는 자, 어, 오정, 어, 오정현 목사가 인사말을 하고, 어, 한국 교회는 백사십 년 선교 역사에서 백여 년간 서구 교회에 빛을 졌다. 그때 한국 교회는 순전한 복음의 빛을 졌다. 향후 백 년간 한국 교회가 세계 교회를 위해서 빛을 갚아야 할 때다. 자, 이런 이제 대의를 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 뒤에 이런 어떤 말이 오고 갔는지, 예. 자, 여기에서, 어, 이렇게, 에, 그 한교총에서 불협화음이, 한교총에서 불협화음이 있었던 것을 파악했는데, 지난 그 합동총회에서도, 어, 참여 결의가 안 됐다. 그리고, 어, 이 장로교 한장총, 어, 연합회에서도 권순웅 목사도 no라고 했다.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어떤 대답을 했느냐, 어떻게 대답을 했느냐 하면은 오정현 목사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했네요. 한교총 대표장님께서 직접 들었다고 했다. 주연종, 어, 이렇게, 에, 합동총회는 지난, 어, 이천십구 년도에 교류 단절은, 단절은 바람직, 예, 뭐 신학위원회를 통해서 일 년 연구를, 몇 년 연구를 더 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교류 단절은 바람직하지 않았다는 것에 초점을 다시 말했네요. 그러면서 우리 신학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에, 어, 교류를 금지하지는 않아, 않았다. 금지하지는 않았다는 것이라고 하면서, 예, 확실한 바로는 한장총 대표회장 권순웅 목사도 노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어, 다시 말을 이렇게 지금 바꾸어서 하고 있는데 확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에 또 여기에, 에, 오정현 목사는 충분히 설득할 거라고 말하고요. 에, 또, 어, 이 신학위원회에서, 어, 이렇게 치열하게 이야기를 하고 바로 잡, 바로, 어, 바로 잡을 수 있도록 하겠다. 이래서 잘 될 거라고 종교 통합이 안 된다는 주장인데, 어, 결론적으로 같은 편이라고 하면서요. 또 하나의 그 질문은, 어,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 이천십삼 년도에 더블유씨씨 부산총회, 더블유씨 총회에서 분, 걸로 분열이 심화됐는데 이번에 더블유이에이 총회 결과와 과연 또 다르겠느냐 질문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김상복 목사, 예, 삼파 역할을 하신 분이죠. 어, 복음주의 협의회 회장, 그리고 더블유이에이 한국, 어, 회장을 또 함, 하신 분입니다. 자, 이렇게 김상복 목사는 한국 교회는 더블유이에이 안에 오, 오, 어, 오피셜 멤버가 없다 그러면서 한국 교회가 모여서 결정할 것이 아니라, 어, 더블유, 더블유이에이가 요청한 것이고 호스트, 호스트 역할을 할 뿐이라고 하면서 찬반은 언제나 다 있는 것이니까 어, 총회를 할 수 없는 것 정도는 아니다. 이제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에 조직 신, 어, 신학분과위원, 예, 신학적인 문제의 김재성 박사는 더블유이에이의 리더십에 우려가 있는데, 에, 이렇게 뭐 현재 구딜 샤니 의장, 어, 또한, 어, 그 샤니 현재 의장이 신사도 운동에 대한 의혹 검증에 대해서 에, 이 사도라는 명칭을 쓰고 있는데, 에, 이것에 대해서 리서치하고 질문하겠다. 뭐 사도, 신사도 운동에도 관련이 어, 있는가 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이, 그 해서하도록 하고요. 어, 그 짐바예브까지 가가지고 문의하겠다. 또 이렇게 김 박사는 어, 슈마허 전 사무총장의 여러 가지 문제가 뭐 이 이슬람 뭐 대화라든지 이런 거 있었지만은 이미 사임을 했기 때문에 영향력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했습니다. 예, 어, 이렇게 이미, 이미 사표를 냈기 때문에요. 자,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하면은 우리 한국 교회가 이렇게 그 더블유씨씨로 통해서 많은 몸살을 앓았는데 거기에 이제 뭐 아류면서 또 어, 아직까지 카톨릭과의 대화, 어, 그리고 이슬람과의 뭐, 어, 오 년, 육 년 이렇게 두 번이나 대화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관계를 어, 모색을 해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것이 조금 이제 옛날과 좀 다르게 더블유이에이가 더블유씨씨에 더 다가간 어, 그런 그 많이 있다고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 염려를 안 할 수 없는 것이 이천일 년에 이어서 다시 뜨거운 감자로 이 떠오른 더블유이에이 어, 교류 문제, 이 합동 측에서는요, 이미 합동 측에서는 이미 에, 한기총과 또 합동 측의 천 명의 목사들이 지금 이 반대 서명 운동을 해가지고 국민일보에 크게 천 명이 이렇게 반대한다는 것을 이미 말을 했습니다. 이래서 큰 분열의 새로운 소용돌이가 되지 않을까. 자, 그렇게 되면은 이 한교총 안에 딜레마가 있는 것이, 한교총 안에 여러 교단이 있는데요. 합동, 통합, 합동과 통합도 이런 문제로 인해서 옛날에 나누어졌습니다. 그래서 합동, 통합, 기감, 기장, 그 다음에 루터, 이렇게 다섯 교단 중에서 이, 뭐 고신측도 있죠. 어, 이렇게 다섯, 여섯 개 교단 가운데 예, 가장 이제 고신측은 별 말이 없고, 이 합동에서 과연 그 총회를 앞두고 얼마만큼 이것이 예, 잘 봉합이 되고 협력이 되어지고 나설 것이냐. 그리고 어 이제 오정현 목사가 어떤 이제 자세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 많은 이제 어, 앞으로도 남은 과제가 다시 한번 에, 이 우리나라가 어, 이 심한 몸살을 앓고 어, 교단이 또 분열되거나 또 이렇게 해쳐 모여 하는 것이 있거나 하는 그런 것이 있지 않을까, 아, 이런 그 우려도 동시에 갖고 있는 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합동과 통합이 자, 이런 문제, 신학적인 문제로 나누어졌는데, 이번에도 그런 것들이 어, 이게 연합, 어, 일치, 또, 어, 뭐 연맹 뭐 이런 것들이 잘 되어져서 어, 이렇게 해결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